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드베어링과 쉴드베어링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실드베어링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거를 그냥 다 실드 베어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도 예전에 쉴드 베어링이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실드 베어링하고 실드 베어링하고 어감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정확히는 이렇게 커버가 스틸로 되어 있는 거를 쉴드 베어링이라고 해요. 얘는 플라스틱 커버로 되어 있죠. 이거를 sealed 베어링이라고 해요. Sealed, 밀봉돼 있다. Sealed. 얘는 방패, 쉴드 베어링. 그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눈으로 봤을 때는 겉에 커버가 다르다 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이쪽은 스틸로 되어 있고 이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베어링 가게 가서 번호를 얘기를 하고선 베어링을 주세요 그러면은 철커버로 드릴까요 해요. 철커버. 철커버요? 이게 철커버죠. 스틸로 되어 있으니까 철커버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러 오시는 분들도 쉴드 베어링과 sealed 베어링에 대해서 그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구분을 지으려고 철커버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두 개에서도 성능의 차이가 납니다. 안쪽에 베어링에 들어가 있는 거는 동일하지만 이 커버가 일단 다르고요. 이 커버가 어디에 기준점으로 해서 끼워져 있냐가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방패 쉴드 베어링으로 되어 있는 애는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이쪽을 한쪽을 제껴 놨어요. 한쪽을 제껴 놨는데 얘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회전을 했을 때, 자, 지금 얘가 회전을 하죠. 회전을 했을 때 지금 안쪽에 움직이는 내륜에 이 커버가 닿지 않아요. 그리고 살짝 틈이 있어 보이죠. 살짝 틈이 있어 보이죠. 이 사이에 아주 미세하게, 이 부분에 미세하게 틈이 나 있으니까 이 커버는 외륜에 붙어서 회전을 하고 내륜에는 저항이 안 생기는 거예요. 말 그대로 외륜에, 이 외륜에 이 커버가 붙어 있고 내륜에는 붙어 있지 않은 거예요. 아주 미세하게 떠 있죠. 장점으로 친다 그러면은 구름성이 일단 좋겠죠. 저항이 안쪽에 내륜에 닿지 않으니까요. 단점은 뭘까요? 네, 틈이 있으니까 이물질이 들어가기 쉽겠죠. 이런 거는 기계 부속에 좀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플라스틱 커버로 되어 있는 실드 베어링보다 얘네들이 좀 싸요. 요게 더 쌉니다. 그럼 자전거에 쉴드 베어링을 사용하면 안 될까요? 사용은 해도 되지만 안쪽에 이물질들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럼 실드 베어링의 장단점을 볼게요. 자전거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커버 안쪽에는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밀봉이 잘 돼 있어요. 외륜하고 내륜에 이 커버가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 사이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저항이 생길 수 있다는 뜻이겠죠. 얘는 회전을 했을 때 내륜에 닿지 않은, 커버가 내륜에 닿지 않으니까 구름성이 좋지만, 얘는 밀봉을 위해서 외륜과 내륜 사이에 이 파란색 실이 끼워져 있으니까 저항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확대해서 보면은, 자, 이렇게 커버가 외륜과 내륜 사이에 끼워지게 돼 있어요. 자, 다시 끼워 볼게요. 끼워서 자세히 보면은 틈이 없죠. 틈이 안 보이죠. 그리고 회전을 하게 되면은 내륜에 이 커버가 마찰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할 정도의 저항 같은 거는 못 느끼실 거예요. 고속으로 돌아가는 기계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빨리 회전을 하니까 열이 생길 수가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자전거 탈 때 돌아가는 회전을 봤을 때는 기계에 비해서 아주 미비하죠. 그것까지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자전거에는 이 실드 베어링을 사용을 하고 있겠죠. 이렇게 해서 실드 베어링과 실드 베어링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어링 안에다가 구리스를 쳐야 돼요. 구리스를 넣어주세요. 굉장히 많죠. 구리스를 넣어 드릴게요. 저도 예전에 베어링에 대해서 좀 잘 몰랐을 때는 이 커버를 따고 안쪽을 세척을 하고선 구리스를 넣고 다시 커버를 끼웠어요. 그런데 회전을 했을 때 그릇거리는 느낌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게 궁금해서 얘네들을 다 빼가지고서 확대를 해서 보니까 베어링 자체가 아주 미세하게 구멍이 뽕뽕뽕뽕 나 있었던 거예요. 세척을 하고 그리스를 넣는다고 해서 얘네들이 다시 복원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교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물세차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들어갑니다. 이쪽에 이 베어링이 물세차 많이 하셔가지고서 이렇게 안쪽에 녹이 생긴 거예요. 제습기를 많이 틀어 놓으신다고 해도 이 안쪽까지 들어가 있는 거는 빠지지 않습니다. 부식이 먼저 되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쉴드 베어링과 실드 베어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